바쁜 일상 중에도 잠깐 틈이라도 나면 기분을 바닥으로 끌어내리고 우울해하곤 합니다. 복잡한 생각과 걱정이 이어져 생각의 늪, 즉 오버싱킹이라는 소용돌이 속에 빠져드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마음을 헤집어 놓는 건 그리 특별한 문제들도 아닙니다. 난 누구지? 내가 뭘 하고 있는 거지? 남들은 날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질문들에 대한 답은 간단하게 찾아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점점 심각해지고 기분은 다운되고 걱정거리들은 늘어만 가면서 생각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사실 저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너 진짜 생각 많다, 힘들겠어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곤 했습니다. 이 책은 저를 걱정하던 한 친구가 본인이 생각을 줄이는 데 효과를 봤다며 선물해준 고마운 책입니다. 이 책의 작가는 임상심리학을 전공한 박사로서 우울증이 남자보다 여자에게 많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기반으로 오버싱킹은 주변 사람들을 잘 보살피고 대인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여자들에게 특히 많이 나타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로 생각이 많은 사람들은 앞으로 일어날 일이 아니라 과거에 있었던 일들, 즉 다른 식으로 흘러갔길 바라는 지난 상황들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리고 생각이 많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이들보다 다른 이의 도움을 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의 머릿속에는 너무 많은 생각과 감정들이 있어서 다른 누군가에게 SOS 치며 털어놓고 싶어하는 것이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너무 많은 생각을 하면 왜 안 되는지 설명하려고 합니다. 오버싱킹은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거나 과거를 통찰력 있게 바라보도록 이끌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오버싱킹 상태를 내버려두면 절망과 자기 혐오 상태에 빠져들게 될 수 있습니다. 생각이 많아지면 부정적인 기분이 만들어낸 왜곡된 렌즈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게 됩니다. 특히 화가 났을 때 생각을 많이 하면 분노가 더 커지고 화낼 이유들이 더 많이 생긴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한창 기분이 안 좋을 때 너무 많은 생각을 하게 되면 무의식적으로 부정적인 생각과 기억의 네트워크들을 자극해서 그 사이의 관계를 강화시키기 때문입니다. 여기 스탠포드 대학교에 재학 중인 두 명의 룸메이트가 있습니다. 먼저 생각이 많은 타입인 엠마와 그렇지 않은 타입인 소피아라는 두 친구입니다. 어느 날 기숙사에 7.1 수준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둘은 지진 이후에 며칠 동안 쉴 새 없이 지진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소피아는 이 이야기가 지겨워졌고 삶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길 바랄 뿐이었습니다.
반면 엠마는 끊임없이 오버싱킹에서 벗어나오지 못해 자신에 대한 느낌을 읊어댔습니다. 처음에는 엠마를 달래주다가 소피아도 지쳐서 그만하라고 소리치고 둘은 멀어지게 됩니다. 엠마는 평정심을 잃고 다음 학기 시험을 망쳤으며 소피아는 바로 일상으로 돌아와 시험 공부에 전념해서 원하는 점수를 얻게 됩니다. 이건 오버싱킹을 하는 사람과 아닌 자가 친구였을 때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이제 오버싱킹이 우리 인생을 사는데 얼마나 큰 방해가 되는지 아시겠나요? 다시 말하지만 오버싱킹은 절대 당신의 편이 아닙니다. 이제 생각의 늪에서 탈출해서 자신의 감정을 직시하고 적절하게 표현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래야만 스스로 자기 인생을 관리 감독해서 진정한 나의 삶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